아, 아빠 없으면 안 되겠다.
네, 아빠가 잠깐이라도 봐주셔야지. 안 그러면 조이가 다 흐트러뜨려서.
그러니까.
아빠!
응.
조이 데리고 그 여행 가방 그것 좀 가지러 가자. 나 이것저것 좀 챙겨야 될 것 같아. 할머니네까지 걸어가는 거야, 우리?
알았어.
가까이 사시나 보다.
산책할 겸.
친정이 진짜 가깝구나.
네.
저희 머리도 안 빗고 왔네.
얘 아침에 이거 머리 한 거야, 그게. 이게. 엘사 머리래, 엘사 머리.
그게 한 거야? 이렇게 넘겨야지.
아, 엘사 머리구나.
아, 트렌드가 또 있구나. 여기도 강아지가 있네.
강아지가 새끼 낳아서.
다 같은 종만 키우네요?
아, 가족이구나.
시집 갈 때 두 마리 데리고 간 거예요?
네.
근데 다 똑같이 생겨서 집에 데려올 때 헷갈릴 것 같아요.
헷갈려. 우리는 오늘 안에 구분 못해요.
구분 못해요.
누가 누군지.
집에서 가장 큰 방이래요.
네, 가장 큰 방이고 그냥 그대로. 제가 시집 갈 때, 결혼할 때 이제 엄마가 그냥 이 방 썼으면 좋겠고 엄마 아빠가 엄마 아빠 물건 다 이쪽으로 옮겨 그랬는데 엄마는 싫으시다는 거예요. 굳이 나는 필요 없어. 근데 지금 저는 남는 공간이 너무 아까운 거죠. 근데 엄마는 끝까지 싫으시다고 해요. 엄마 아빠는.
딸이 와서 자고 씻고 그럴 때 있죠. 또 어떤 때는 부부끼리 다퉈가지고 올 때도 있을 거고.
제가 몇 번 나가서 집으로 갔거든요. <laughs>
두 내우가 이렇게 애들하고 오면은 그래도 이런 데서 자야지. 우리는 이쪽에 자도 되니까. 이런 생각이었죠.
아, 깊은 뜻이.
항상 정리정돈 다 해놓은 상태에서 편안하게 해주고 싶은 거죠.
제가 없어도 저 방은 일주일에 한 번씩 청소를 하세요.
아버지 부부싸움하길 바랄 수도 있겠는데.
<laughs> 살짝 그 생각했어요.
자주 오니까.
또 누가 오시는데?
엄마 오셨나 보다.
조용. 슛.
엄마 왔어?
어머, 저희 왔어요?
할머니 왔어.
아, 근데 머리가 그게 뭐예요?
엄마는 지금도 일을 하고 계시고 엄마가 병원 쪽에 근무를 하시는데 직물 담당하시는 이제 병원복 아니면 의사분들 뭐 옷 이런 그쪽 관리하시는 일을 하세요.
오.
이제 좀 쉬어도 되지 않을까 해도 계속해서 일을 하시고 엄마도 아빠도 지금까지 일을 하시고 계시는 게 전 너무 사실 자랑스럽고 저는 그 모습이 너무 좋아요.
너무 보기 좋아요.
그럼.
일하시는 게 너무 좋아요.
네.
맞아요. 난 100% 공감.
그리고
지지. 저래야 덜 늙으셔 진짜.
그럼요, 그럼요.
명호는 어디 갔어?
명호 오빠 오늘 뭐 회사 갔다가 어버이날이잖아.
왜?
그거 엄마 그 공연하는 거 보러 갔다가 저기 아버지한테 갔다가.
아, 그리고. 응. 어제 저녁에 밥 두 공기를 먹더라.
그리고 막 나한테 그러는 거야. 나한테 어제 밥 먹고 왔잖아. 엄마네서 그런 거. 근데 왜 거기서 밥 먹었어? 그랬더니 그럼 난 어디서 먹어? 이러는 거야.
넉살이 좋으시구나 확실히.
네.
한 끼도 안 먹었대, 밥을.
내가 어이가 없어. 그치, 못 먹었지. 어제 그 수술하느라고.
근데 그 정도 넉살이 있어야 결혼을 하나 봐요.
제가 뭐 외국에 잠깐 뭐 일 때문에 갔다 오는 동안에도 맨날 저희 친정 가서 밥을 먹는 거예요. <laughs>
근데 원래 집이 더 맛있을 텐데.
거긴 또 안 가요. <laughs>
몇 시 비행기로 가, 내일?
나 내일 집에서 한 10시 좀 넘어서 나가야 돼.
음.
도와줘?
아니, 너 짐 챙길 거나 챙겨야지 뭐.
되게 친구 사이 같아 보여요.
맞아, 맞아.
조이야, 엄마 짐 챙겨서 하는 거 좀 도와줄래? 어? 조이야, 이거 뭔지 알아? 우리 이거 같이 나가서 할아버지랑 보자. 아빠.
어? 뭐지?
조이야, 이리 와봐. 조이야, 너 일로 와봐. 이거 엄마 몇 살 때인 줄 알아, 조이야? 이거 2007년, 8년.
오, 저렇게 다 스크립트 해놓으셨구나.
와, 다 해놓으셨어.
아빠가.
아빠가?
네.
이야.
이거 아빠가 다 해놓은 거잖아. 이거 할아버지가 조이야, 엄마가 텔레비에 나오거나 신문이나 잡지에 나오면 할아버지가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다 모아주신 거다?
최고다.
우리 아빠가. 우리 아빠가.
책을 이렇게 잡지 같은 거 보면은 그런 게 나와요. 그럼 이제 거기서 잘라서 우리고 딸이 이렇게 막 그쪽에서 성장할 때 그때 많이 신경이 써지더라고요, 사실.
와, 대박이다.
그래서 고맙고 사랑하고 그러기 때문에 그 조금씩 조금씩 한 거죠.
되게 섬세하시다.
근데 저걸 저렇게 스크립트에서 모아두신다는 게 쉽진 않은 거죠.
해도 엄마들이에요.
그래서 엄마들이 하시지.
해도 엄마들이 한다고. 옛날에 영화 체인지라고 남녀가 바뀌는 <laughs> 너무 바뀌었는데?
약간 그런 스타일이에요.
대단하시네.
겉으로는 그랬냐 그랬냐 그러고서.
딱 저러셨어요.
그래서 속으로는 상당히 기뻤죠. 그래서 아, 저도 과거에 그런 사람이 되고 싶었거든요.
아.
아,
연예인, 배우 그런 게 하고 싶었었어요.
저 몰랐어요.
어우, 연예인 하고 싶으셨게 생기셨다.
근데 그 연세에 비해서 그냥 키가 크시잖아 벌써.
그러니까 맞아요. 그 당시에.
그 당시에.
전혀 몰랐어요.
아, 진짜?
지금 처음 한 거야?
한 번도 아빠의 꿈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었어요.
다들 그렇지 뭐.
그러고 나서 보니까 아빠의 장래희망은 뭐였어?
아.
라는 걸 여쭤본 적이 없어요.
아니 그 효림 씨뿐만 아니라 우리는 부모님의 장래희망을 잘 몰라요.
그쵸, 그쵸, 그쵸.
말씀하지 않으시면 모르죠. 근데 사실은 저를 키워주신 엄마 꿈이 승무원이셨어요.
와.
그래서 제가 승무원을 한 거예요.
아, 그러셨구나.
지금 생각났어요. <laughs> 보다가 생각이 났어요. 근데 아버지도 효림 씨 보고 되게 기뻐하셨다는 게 꿈이 있으셨구나. 그 꿈을 대신 이뤄주신 거네요.
저는 아빠가 기뻐했다는 것도 지금 처음 알았어요.
세상에.
그냥 아빠가 걱정했다라고 말씀하실 줄 알았어요, 보면서.
우리 프로 덕분에 알았네.
근데 기뻐하셨다 그래. 잉? <laughs> 기뻤어? 저는 왜냐면 표현을 너무 안 하셨거든요.
프로그램이 몰랐던 가족 모습을 알게 되니까 이게 되게 좋아요.
그래서 저희 아빠 저렇게 말씀 많이 하시는 것도 처음 봐요. <laughs> 정말. 말씀 안 하세요, 진짜.
근데 딸 앞에서는 말 못하지 또.
엄마 진짜 정말 예뻐?
예쁘다.
어우.
어머.
되게 뚱뚱했다, 나 아빠.
아니야, 안 뚱뚱해.
뚱뚱했다라고. 아, 그래?
아우.
편이야 또. 아유.
안 뚱뚱해.
<laughs>
이거 봐, 신문이 이게 몇 년도 거야. 아빠, 이 신문이 2008년 4월 28일이야.
와.
와.
16년 전이지. 와, 종이가 튼튼하네.
종이 저 보존 상태가 너무 좋다.
여기다 넣어가지고 해놨으니까는 오래가지.
그러니까 16년 전.
그렇죠.
나 초창기의 인터뷰에서는 그 이름이 나와. 유하영이라는 이름이.
응?
요때 말했을걸? 이때. 이때 말했는데 이게 안 실렸다. 제가 원래 이름이 유하영이에요.
아, 아버지는 유씨지. 참, 맞아, 맞아.
예, 예. 아빠가 유씨.
아버지 유씨야, 맞아, 맞아.
근데 이제 예명을, 활동명을 이렇게 쓴 거죠.
활동명이 예명이.
근데 엄마 성을 쓰셨네?
이게 발음이 어려워서 유효림 하면 너무 어렵더라고요.
아, 이효림.
이게 엄마가 지어오셨어요.
어. 아.
효도효의 숲을 님으로.
아, 오.
어.
유효림이 좀 힘드네.
네, 힘들어요. 그래서 어떡하지 하다가 엄마가 서씨니까 그러면 서로 하자.
아. 그냥 엄마가 아빠 같아서 그냥 엄마 성 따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해요.
<laughs>
맞아.
아빠는 아빠가 유씨인데 내가 서씨여서 사람들이 안 물어봐? 딸 진짜 맞냐고?
그렇게까지는 않은데.
그래? 안 물어봐 사람들이? 아빠 딸인지 모르는 사람들도 많지.
모르는 사람도 있고. <laughs>
<laughs> 모르는 사람도 있고 아는 사람도 있고. 아빠 친구들은 알겠지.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모르잖아. 제가 예민해 있거나 특히 20대 때는 좀 많이 예민했었거든요. 그래서 엄마 아빠한테도 너무 좀 모질게 좀 엄마 아빠 딸이 배우라고 연예인이라고 어디 가서 자랑하지 마. 어디 가서도 내 딸이 연예인이에요. 내 딸이 배우 누구예요. 라는 말을 정말 저희 식구들 다 진짜 이걸 딱 채웠어요. 근데 그 부분에서는 좀 서운하셨을 거예요.
아니요. 네. 남 입에 오르내릴까 봐 뭐 그런 것도 있고 자존심 같은 것도 있을 테고. 아, 우리 부모가 잘났으면 좋은데 참 어떻게 보면 못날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너네 아빠 참 좋다 뭐 이렇게 느낄 정도의 아빠가 아니었으니까
아닌데.
숨기고도 싶겠지.
<gasps>
그런 자존감도 있을 테고 그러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저는
이렇게 생각을 달리하고 있었네.
네. 저는 그것 때문에 딸이 연예인이라고 말을 하지 말라고 그랬던 게 아니라 막 어디 가서 진짜 막 싸우고 싶고 뭐 답답해도 서효림 엄마 이렇다, 서효림 아빠 이렇다라는 말을 엄마가 자유롭지 못할 거야.
아닌데. 그래도 이제 누가 될까 봐 딸한테. 예. 그런 얘기.
엄마 아빠가 나 때문에.
성향상 딸이 속이 깊은데 친절하진 않았던 거예요.
친절하게 말을 안 했죠. 딱 그냥 결론만. 말하지 마. 어디 가서도 얘기하지 마. 저는 좀 그걸 철벽처럼 했어요.
몇 년 만에 오해가 풀리는 거냐고.
18년 만에. <laughs>